꿈속에서 꿈인 걸 인지하고 엄마에게 지금 꿈속이니까 현실로 돌아가겠다고 말하니까 개소리하지 말라더군요. 너무나 현실적이었습니다. 임파서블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저는 호기심에 루시드 드림을 여러 번 시도하다가 딱 4번 성공을 했는데 처음 성공은 친구네 집이었습니다. 친구랑 놀다가 갑자기 여기가 꿈이라는 걸 말하니까 조명이 어두운 노란색으로 변하고 친구랑 친구 엄마가 저를 쳐다보는 겁니다. 다행히도 제가 농담이라고 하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꿈이라고 말은 했는데 꿈속의 존재들이 그냥 못 들었고, 세 번째는 가족들이랑 집에 있었는데 가족들이라서 무섭지 않겠지라는 생각과 루시드 드림 갤러리에서 자기가 생각한 거에 따라 다르다는 말을 들어서 그냥 한번 말해봤더니 가족들의 표정이 살짝 굳어지다가 좋은 표정으로 바뀌더니 맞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은 꿈인 걸 인지 못한 상태로 습관적으로 말했다가 옆에 있던 사람 표정이 살짝 굳어져서 농담이야 라고 다시 대처를 했고, 내가 여기가 꿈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지? 라고 놀라면서도 공간 조작을 하며 혼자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꿈속에서 농담이야 라고 하니까 정말 괜찮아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챙씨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전 어렸을 땐 루시드 드림을 자주 꿨습니다. 루시드 드림을 할 때 여기가 꿈이라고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갑자기 꿈속 세상이 멈추면서 화면이 검은색으로 쫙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귓속으로 타이핑 소리가 들리고 글씨가 쓰여지기 시작하는데 너무 무서워서 억지로 제가 꿈에서 깨는 바람에 그 글씨가 무슨 내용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이후로는 아직까지 루시드 드림을 한 번도 꾼 적이 없습니다. 다음은 그냥계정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저는 꿈에서 꿈인 걸 말하면 사람들이 진짜로 쳐다볼까 궁금해서 여러 번 도전한 끝에 루시드 드림을 성공해서 일부러 사람들이 많은 길에서 크게 꿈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꿈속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또라이 취급을 받았죠. 저 녀석 아픈 앤가? 이런 표정으로 뒤돌아보고 다들 가던 길을 갔습니다. 다음 사연은 로헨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저는 꿈속에서 어느 순간 꿈이라는 걸 알게 되고 꿈속에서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점점 강도가 심해져 이젠 꿈을 꾸면 꿈인 걸 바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점점 하늘로 올라가는 게 무섭더니 이제는 꿈이라고 느껴지면 하늘을 보고 다시 눈을 뜨면 높은 산에서 무조건 낙하를 하려고 마음을 먹는데 나는 아직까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이 두려운 감정을 아직까진 극복 중입니다. 그런 꿈일수록 자꾸 꿈속에선 전쟁 같은 느낌이 나옵니다. 마음을 침착하게 하고 꿈속 주위에 반응을 안 하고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어느 순간 누군가와 말을 나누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날기 시작하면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나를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모습이 저는 너무 무서웠습니다. 또 언제는 옆을 바라보니 누군가가 앉아 있어서 말을 걸었는데 아무도 못 들었어. 말하지 마. 꿈인 거 알아. 네가 누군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진짜 너무 소름이 돋아서 제가 정말 알아? 이렇게 말하니까 영혼들은 하늘로 갈 때 너 같은 사람을 보면 가기 싫어져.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와, 근데 그때 너무 무서워서 억지로 깨려고 노력을 했는데 제가 루시드 드림을 할 때마다 너무 무서워서 잠에서 깨는 방법을 터득해서 그런지 루시드 드림을 깨는 것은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행히 그때도 제 의지로 꿈에서 깨어났죠. 다음은 명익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처음엔 꿈속 존재들이 저를 경계했었으나 요즘엔 이거 어차피 꿈이잖아 라고 말하면 꿈속 존재들이 당황하거나 겁주거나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순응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김용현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저는 좀 특별하게 꿈속에서 또 그 꿈속에서 그 꿈을 꿨는데 계속 꿈을 깨려고 하니까 그 당시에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이 안 갈 때가 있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꿈속에서 뺨을 때리면 안 아프다고 한 건지 일어나려고 계속 때려도 계속 꿈이더라고요. 하필 그날 꿈은 악몽이었는데 말이죠. 다음은 그랜저올리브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저는 오늘 꿈을 꿨는데 제가 꿈에서 편의점을 가자고 동생한테 말했습니다. 동생이 돈을 들고 가자고 해서 저는 이건 꿈이야. 그래서 돈 안 써도 돼. 이렇게 말했더니 갑자기 동생이 정색하더니 다음 장면에서 주변이 어두워지고 이상한 검은 형체들이 빨간 눈으로 저를 째려보았습니다. 너무 소름 돋았습니다. 다음 사연은 TM프레첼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꿈에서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었고 꿈에서 죽으면 잠에서 깬다는 말이 기억나서 고층 아파트의 복도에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냥 바닥에 착지하고 잠에서 안 깨더라고요. 그리고 한참 동안 계속 꿈에서 갇혀 있었습니다. 그땐 너무 무서웠고 진짜 일어나자마자 든 생각이 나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다음 사연은 와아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난 이사오기 전 집 앞 놀이터에서 한복 입은 내 또래의 한두 살 연상의 여자분과 지나가던 처음 보는 남자와 같이 수다를 떠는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근데 왠지 기승전결도 안 맞고 현실성이 없어서 꿈인가? 라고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그 생각을 하자마자 눈앞에 있던 여자가 제 눈치를 엄청 살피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짭구삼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꿈속에서 꿈인 걸 인지하고 엄마에게 지금 꿈속이니까 현실로 돌아가겠다고 말하니까 개소리하지 말라더군요. 너무나 현실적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신비하고 재밌었던 꿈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또는 아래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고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